집을 찾는 게 얼마나 힘든지 다들 아시죠? 특히나 지금. 요즘 같은 시기에 좋은 집을 합리적인 가격에 찾는 건 정말 하늘의 별 따기 같잖아요. 들어가 보고 싶던 집들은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고 어쩌다가 이건 괜찮다 싶으면 위치나 환경이 마음에 안 들고요. 게다가 요즘은 취득세가 너무 높아서 집 사는 거 자체가 부담되는 일이 되어버렸죠. 너무 어렵죠, 진짜. 근데 여러분, 이제 그런 걱정은 끝내도 됩니다. 제가 오늘 엄청난 기회를 가져왔거든요. 여러분, 거제도 포스코 도뮤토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지금 거기서 평당 400만원대에 그것도 40% 특별 할인 분양이 진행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진짜 가능한가 싶잖아요. 근데 진짜입니다. 게다가 더 대박인 건 다주택자분들도 취득세가 단 1.1%밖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으니까 기존에 다른 집을 가지고 계셔도 전혀 부담 없다는 얘기죠. 이 정도면 거의 혁명 아닙니까? 왜 이 아파트를 추천하냐고요? 우선 가격 자체가 말도 안 되게 합리적이에요. 평당 400만원대라는 건 정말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가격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싸기만 한 곳이 절대 아니에요. 거제도 포스코 도뮤토 아파트는 위치부터가 일단 최고입니다. 주변 환경도 깔끔하고 덕포해수욕장과 도보 10분 거리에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 공기 맑고 낚시하시기 딱 좋고 아파트 단지 셔틀버스가 있어 옥포시내 시장 롯데마트까지 다녀 생활하기에 너무나도 편한 곳이에요. 다시 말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말도 안 되는 퀄리티를 누릴 수 있는 기회인 거죠. 게다가 이렇게 좋은 조건의 아파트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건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즉, 세금이나 기존 자산에 대한 부담 없이 추가로 소유할 수 있으니까 투자용으로도 실거주용으로도 어떤 목적에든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40% 특별 할인까지 붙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이런 기회는 무한정 지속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조건이 흔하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니면 언제 이런 기회를 만날 수 있을까요? 바로 지금이 아니면 놓칠 수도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 망설이는 순간 다른 사람이 먼저 가져가 버릴 수도 있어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결단을 내릴 때입니다. 좋은 집을 찾는 게 어려웠던 분들, 지금이 바로 여러분만의 기회를 붙잡을 때예요. 거제